안녕하세요, 류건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한의 탑 보통 난이도 육 층부터 십일 층까지의 공략 영상입니다. 캐차를 잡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보통 난이도 오 층까지 클리어를 하셨다면은 여기는 이제 보너스 스테이지. 정말 여기는 그냥 지금 들고 가고 있는 덱 있죠? 전불루디, 코제트, 크리스, 샤이 같은 이제 메인 딜러 한 명에 반각러 한 명에 이제 탱커로 쓸 애를 뭐 리나 아니면은 전설 루디 혹은 전불 루디 이렇게 넣으시고 샤이 한 명 넣고 해가지고 엔진 덱 느낌으로 그냥 돌리시면 돼요. 여기는 보너스 타입니다. 보너스 타. 왜 이 덱을 끌고 가냐면은 일단은 얘 평타가 진짜 아파요. 스킬들이 다 아프기 때문에 거기다가 단단하기까지 하고, 그래서 일단 링크로 버텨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너무 공이 아파서. 두 번째는 얘가 반각을 넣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크리스를 넣는 거고요. 반각러를 한 명 넣는 거고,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우리가 원래 깨던 캐차 잡듯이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뭐 팔 층, 구 층, 십 층 간다 그래가지고 달라지는 패턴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몸만 좀 더 단단해지는 뭐 그런 거라서 그냥 딜만 나오시면은 그냥 오 층 정도, 오 층을 깰 수 있는 딜이 나온다? 그럼 여기는 그냥 깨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덱 그대로 비슷한 느낌으로 여러분들도 꾸리셔가지고 도전하시면은 이디, 이디하게 클리어 가능하시니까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시면 되고, 뭐 더 이상 뭐 드릴 팁이 없어요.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저는 클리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지막에 인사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딜이 부족해, 딜이 부족해. 얘 한 명으로도 충분히 일단 버틸 수는 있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깨, 깨, 깨. 중요한 거는 오 층 때처럼 쫄 소환하면은 이제 망하는 건데. 팔, 구, 십에서가 조금 문제이지 않을까 싶은데.
세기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끝, 끝, 끝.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까지도 깼고. 자, 아, 더 뭐 바뀌는 거 없어라 제발. 어, 너무 아파. 어, 너무 아파요. 아, 아직까지는 이상 없는데. 없으면 다행이죠. 없으면은. 없으면은 개꿀이죠. 없으면 꿀인데 있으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 문제가. 그냥 딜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일단 팔 층까지도 일단 별 탈 없이 왔고요. 봅시다 이제. 램펫을 써가지고 버텨야 될 것 같아요. 램펫 써가지고. 어, 버티네? 막기 터지면? 막기가 안 터지면 못 버티는 거구나.
일 분 삼십 초까지만 일단은 오십 퍼센트 이하 까면 돼. 그러면은 딜 안 부족한 거니까. 딜은 일단은 안 부족한 것 같은데, 안 부-, 딜은? 아직까지 딜은 안 부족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 괜찮네. 일단 여기까지는 이디, 이디 합니다. 이디, 이디예요. 마지막 층 가보도록 합시다. 와, 이제 진짜 캐차가 나왔네요. 진짜 캐차. 딜이 안 부족하려나?
네, 딜 안 부족하겠다. 와, 그나마 비교적 진짜 쉽네요, 진짜. 와, 고생해서 오 층까지 깬 보람이 있다. 나이스. 아, 까까까. 고생했습니다. 와, 십 층까지 드디어 클리어. 무탑은 이제 컨텐츠 끝났네요.
여기까지가 무한의 탑 보통 난이도 육 층부터 십 층까지 캐차를 잡는 클리어 덱과 클리어 덱 영상이고요. 다음 이제 십일 층 나올 때는 또 얼마나 어려울지 걱정이 앞서긴 하는데, 네, 여러분들도 무한의 탑 잘 깨시고, 저 이제 미궁 남았는데 미궁 내 스펙으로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미궁은 뭐 천천히 깨보는 걸로 하고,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모두 빠이빠이.